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다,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께 좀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원칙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막연했던 육아가 성취감 가득한 육아가 되는 그날까지 육퇴한 밤!
육퇴한 밤!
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상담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부모교육 전문가 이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유아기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 소장님 모르시는 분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밤에 그렇게 또 DM이 많이 온다고 해서 밤 10시, 새벽 12시 그 시간이 사실 유쾌한 시간인데 무슨 메시지가 그렇게 올까요?
맞아요. 그 시간이 아이를 재워놓고 엄마가 자는 아이를 보면 매서운 눈으로 쳐다봤던 그 나의 눈빛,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그 자는 아이를 보면 이렇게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왜 저는 또 소리를 질렀을까요? 오늘 한 번 더 참을 걸 왜 또 화를 냈을까요? 이런 마음으로 이제 저한테 반성문 아닌 반성문 <laughs> 창문으로 보내주세요. 오늘 하루 눈 맞추고 이야기 나누고 사랑한다고 이렇게 안아주고 이제 그거면 충분한데 사실 엄마들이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하는 순간들이 많죠.
그 아이 어릴 때부터 잠자리 독서는 많이들 해주고 계세요. 그런데 소장님께서는 5분간의 잠자리 대화를 제안해 주셔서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잠자리 독서가 끝난 후에 어찌 보면 저는 잠자리 대화 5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DM 저한테 많이 보낸다고 <laughs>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 아이한테 전하고 싶은 말들을 사실은 저한테 DM으로 줬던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아이한테 전하지 못한 말은 결국 내일도 전하지 못해요. 잠자리 대화 5분간은 오늘 하루 어땠어? 오늘 혹시 속상한 일 있었어? 아까 엄마가 화냈는데 기분이 어땠어? 근데 엄마도 너가 이거 하지 않기로 약속했는데 계속하니까 엄마도 너무 속상했어. 내일부터 좀 잘 해보자. 그러니까 훈육할 때 아이도 엄마도 감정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때 마무리하지 못했던 감정들을 잠자리 대화에서 충분히 마무리를 할 수 있고, 어느 날 아이가 엄마 우리 좋은 얘기 하고 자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와.
아이 본인이 느끼기에 그 5분이 좋은 얘기를 하는 시간으로 느꼈나 봐요.
와.
요즘은 이제 아이가 책을 다 보고 불을 끄면 저한테 이렇게 탁 붙어서 엄마 오늘 속상한 일 없었어? 먼저 막 물어보고, 어떤 날은 엄마 내가 아까 미안해 못해서 미안해 이런 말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지속이 되면 사춘기가 왔을 때 방문은 닫힐지언정 마음의 문은 닫히지 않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우리 불 끄고 나서 쉿 대신에 아이 안고 오늘 하루 어땠어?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또 좋은 책 내셨어요. 민주쌤의 육아 코칭 백과 쓰셨는데 어떤 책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네. 생각해보면 엄마가 된다는, 그 부모가 된다는 걸 어디서도 배우지는 못해요. 그리고 실전에 바로 투입되잖아요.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데 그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이의 성장 발달을 좀 앞에서 이끌어줘야 되는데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께 좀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의 인생에서 애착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부모와의 관계가 정말 잘 쌓여져 있는 게 그렇게 티가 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네.
소장님은 아이와의 애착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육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물으시면 아이와의 관계라고 얘기를 해요. 이 아이와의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게 애착 형성이거든요. 이 애착 관계는 사실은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서 타인과의 관계 맺음에 영향을 줄 수 있고, 그 타인이 바로 친구, 그리고 나중에는 뭐 연인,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가 또 부모가 됐을 때 또 자녀와의 애착관계까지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애착관계는 좀 중요하게 다뤄야 되죠. 그래서 제가 아이와 좋은 애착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는 이제 신뢰, 요 키워드거든요. 제가 교사로 오랫동안 일을 했는데 부모님들을 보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아이랑 그 사소한 약속들을 쉽게 어기세요. 그러니까 바쁘고 지금 당장 못 해주면 엄마랑 나중에 가보자. 아빠 오면 해보자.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쌓이면 사실은 엄마의 말의 힘이 없어지죠. 지금 이제 우리 아이들이 적응을 한창 하고 있는 기간일 거거든요. 근데 엄마가 아이 적응시킬 때 사실은 많이 우니까 이렇게 아이가 좀 잘 놀고 있을 때 선생님한테만 갔다 올게요 하고 가세요. 그리고 집에서 외출을 할 때도 할머니한테 이제 맡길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이가 좀 한눈 팔고 있을 때 그냥 슬쩍 나가세요. 근데 아이들은요, 언젠가는 알아요. 엄마가 사라지면 슬프고 불안하고 느끼거든요. 아이가 울더라도 엄마 갔다 올게. 놀고 있으면 엄마 금방 올 거야. 이 한마디만 해주면 아이가 사실 슬프고 속상하지만 이게 쌓이면 엄마가 금방 돌아오거든요. 금방 올 거야 했다면 금방 오긴 와야 돼요. <laughs> 일찍 올 거야 했는데 늦게 오면 그거는 이제 안 되는데, 어쨌든 나랑 헤어져도 엄마가 언젠가 돌아온다. 우리 엄마는 나랑 했던 약속은 잘 지킨다. 불안감이 확실히 내려가죠.
사회성 얘기도 좀 짚어주셨어요. 진정한 사회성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것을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까지 포함된다라고 해주셨습니다. 그 균형 잡힌 사회성은 어떻게 길러주면 좋을까요?
아, 네, 부모님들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것들 많이 말씀하세요. 우리 아이가요, 양보도 잘하고요, 배려도 잘하는 그런 착한 아이로 컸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아이가 양보도 잘하고 좀 이타적이고 이런 아이로 크면 너무 좋아요. 근데 6살, 7살 친구들이 놀이하는 장면을 딱 보면요. 우리 공주놀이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내가 공주할게! 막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고, 너 공주해. 그럼 나는 공주 친구 할게 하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되게 마음 아픈 거는요. 항상 공주하는 친구들은 공주를 해요. 항상 공주 친구하는 <laughs> 아이는 공주 친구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양보도 잘했으면 좋겠고 배려도 잘했으면 좋겠어요 했던 엄마가 막상 내 아이가 공주 친구만 하고 있으면 그만큼 또 마음이 아픈 거거든요. 여기서 균형 잡힌 사회성이 잘 발달하고 있는 친구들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제가 딱 관찰을 해봤는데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도 공주하고 싶지? 나도 공주하고 싶거든? 그럼 우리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할까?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내가 분명히 인지하고 있고 너가 하고 싶은 것도 나 알고 있어. 그러면 너도 나도 행복하게 우리 어떻게 좀 잘 해볼까? 이걸 말할 수 있는 사람으로 키워야 되는 거예요. 키즈카페 같은 데 가면 이제 우리 아이가 장난감을 막 가지고 놀고 있는데 어떤 애가 와서 내 거야! 내가 할 거야! 하고 딱 뺏어갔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보통의 엄마들. 우리 이거 많이 가지고 놀았으니까 우리 친구한테 양보해주고 엄마랑 더 재밌는 거 찾아볼까? 이렇게 보통 반응을 많이 하세요.
아이를 서운하게 만드는군요.
네. 근데 내 거야! 라고 말 못하는 아이의 부모는 이거 내가 하고 있던 거야. 나 다 하고 빌려줄 테니까 기다려줄 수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게 가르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친구야, 이거 우리 윤희가 하고 있던 거거든. 다 하고 얼른 갖다 줄게. 이모가 얼른 갖다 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이 모델링을 계속해서 보여줘야만 엄마가 없을 때 이 아이가 내 물건을 뺏어간 친구한테 이거 내가 하고 있던 거거든. 조금만 기다려줄래? 요 정도 그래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잘 관찰했을 때 이 밸런스, 균형을 좀 잘 키워줘야만 유능하게 또 사회성을 좀 잘 키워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부모님들이 가장 관심 갖고 있는 게 자존감인 것 같아요.
네.
이 자존감을 어떻게 만들어줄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소장님도 우리 윤희 <laughs> 자존감 어떻게 키워주고 계신지 궁금해요.
<laughs> 네. 제가 교사 생활을 하면서 매년 6월이 되면 하던 게 있어요.
뭘까요?
아이들 자아지각 검사를 다 하고 이제 엄마들이랑 상담을 하는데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뭐든지 좀 잘 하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이 본인을 평가할 때 되게 자존감이 높게 나올 것 같잖아요. 자존감과 아이의 능력치가 비례하진 않아요. 영유아 시기에 자존감을 위해서 엄마 아빠가 우리 아이한테 기대해야 되는 건 잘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나는 잘할 수 있어.
실패해도 또 도전할 수 있어. 연습하면 나도 할 수 있는 아이야. 요걸 느끼도록 해주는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가장 실천하고 있는 거는 바로 아이한테 보내는 눈빛, 그리고 일상에서 많이 하는 말, 제스처. 사랑해, 괜찮아, 충분해. 이런 말들을 좀 많이 하게 되면 아이는 사실 일상에서 계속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고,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감정 수용이에요. 아이랑 자전거를 타러 오늘 나가기로 약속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뭐라고 해요, 아이한테? 비가 오는 날은 너무 위험해서 자전거 타러 못 나가 라고 했을 때 아이가 들어 눕는 거. 행동은 통제할 수 있는데 울지 마, 그만 울어, 뚝! 이건 <laughs> 사실 감정을 통제하는 거거든요. 아, 진짜 너무 속상하겠다. 들어 누워서 울고 싶을 만큼 진짜 엄마도 속상하다. 감정을 수용해주면 이 아이가 속상해하긴 하지만 거기서 되게 공감받고 있구나, 존중받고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거든요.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작은 성공 경험을 시켜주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일상의 예로 봤을 때 등원 준비를 할 때, 외출 준비를 할 때, 이럴 때 사실 엄마가 양말 신겨주고 옷 입혀주고 시간도 단축되기 때문에 되게 편하거든요. 근데 아이가 이 경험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 결국에는 소극적이고 수동적이고 뭘 해야겠다라는 주도적인 마음이 사실 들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반면에 좀 서툴러도 성공했던 경험이 쌓이면 새로운 과제를 딱 직면했을 때 나 도전해볼 수 있어. 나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마음들이 딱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도적이고 좀 자율성 있는 그런 친구로 좀 될 수 있고, 물론 자존감도 키워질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죠.
학창 시절을 되돌아보니 잘 노는 친구가 공부도 잘했더라고요. <laughs> 자기 주도 학습을 잘하는 아이로 키우기 위한 소장님의 빅피처 들어보고 싶어요.
저 비결 있죠. <laughs> 네.
<laughs> 알려주세요.
아, 네.
<laughs>
제가 놀이 중심의 교육을 이렇게 탁 하는 기관에 있었어요. 놀이 중심의 교육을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이 놀이성이라는 게 키워지잖아요. 놀이성이 키워진다는 거는 잘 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 친구들은 등원을 할 때 어떻게 오냐면 이미 벌써 딱 교실 문을 딱 열면서 선생님, 나 오늘 뭐 노트북 만들 건데요. 박스랑 테이프랑 매직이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들어와요. 내가 오늘 뭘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들어오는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학습 중심에 있었던, 그러니까 교사 주도 학습 중심에 있었던 친구들, 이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모습들이 뭐였냐면, 다음은 뭐 할까요?
그러니까 이 자유선택 활동을 하는 시간을 가장 힘들어하는 거예요. 자유롭게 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늘 주어진 것만 해왔어 갖고.
네. 방황하는 시간이 정말 몇 개월 동안 계속됐어요. 이게 놀이에서부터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를 계획해보고 실천해보고 또 자기가 계획한 거에 몰입해보는 이 경험은 결국에는 이제 뭔가를 주도적으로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을 발휘할 수가 있고, 이걸 그대로 학습으로 가져갔을 때는 당연히 자기가 해야 될 것, 하고 싶은 것 분명히 알고 학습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내가 해야 될 걸 스스로 계획하고 실천하고 집중하는 거에서는 훨씬 더 유능하게 해낼 수가 있죠.
아이한테도 그러면 그렇게 자율적인 활동들을 많이 좀 시켜주고 계시는 거죠?
저희 아이가 너무 지나칠까 할 정도로 엄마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싶거든. 엄마 내 맘대로 하고 싶거든. 이 말을 <laughs> 정말 많이 해요. 그래, 너가 하고 싶은 거 한번 계획해보고 아, 그게 아니다 싶으면 다시 한번 또 계획해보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실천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소장님 가족이 실천하는 11가지 육아 원칙이 있더라고요. 그중에서 좀 인상적이었던 게 화가 날 때 소리치지 않고 시간을 갖고 마음을 가라앉힌다라고 했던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노력하셨는지도 궁금하고 그래서 아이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도 들어보고 싶어요.
육아를 하면서 또 생활을 하면서 일상에서 지켰으면 좋겠다 하는 원칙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중에서 이제 화났을 때 소리 지르지 않는다라는 원칙이 저희 집 원칙 중에 있는데 아마 모든 집들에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예로 들어드리자면, 누구나 화가 날 수 있죠.
나죠.
<laughs> 아이들도 화날 수 있어요. 엄마는 화났을 때 막 소리를 질렀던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이한테는 정작 화난다고 소리 지르면 안 되는 거야. 이걸 가르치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아이가 화가 나고 제가 화가 날 때 어떤 순간에도 저희는 마음을 가라앉히는 제스처를 해요. 그냥 혼자서 마음을 가라앉히면 너무 좋지만 이제 아이한테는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봐봐, 화가 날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제가 화가 났을 때 이제 그때가 다 기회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있으면 되게 웃긴 게 아이들이 자기가 막 화나게 해놓고는 옆에 와서 같이 막 이러고 있어요. <laughs> 이게 좀 반복이 되면 아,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스스로 해결해야겠구나, 이런 것들도 느낄 수 있거든요. 얼마 전에 저희 아이가 친구랑 이제 좀 불편한 상황이 있었나 봐요. 그때 <laughs> 친구한테 이제 소리를 너무 지르고 싶었는데 교구장이랑 교구장 사이에 가가지고 혼자서 <laughs> 엄마 내가 심호흡을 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와우.
<laughs> 제가 숱하게 화가 나는 상황에서 내 가슴을 쓸어내렸던 게, 아, 이제 좀 빛을 발하는구나 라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런 원칙들을 좀 우리 집 원칙으로 정해주면 아이한테 일상에서 좀 잘 가르칠 수가 있죠.
부모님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여쭤보고 싶어요. 내 배로 낳았지만 이런 기질 아이는 정말 힘들다라고 하는 그런 기질이 있을까요?
많은 부모님들을 만나보면요, 나와 기질이 맞지 않는 아이를 키울 때 훨씬 더 힘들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
낯선 사람, 낯선 음식 이런 것들을 거부감을 갖고 있는 아이인데 엄마가 정말로 난 새로운 게 좋아, 막 이런 거 궁금해, 막 이런 기질이면 진짜 부딪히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 교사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3년 동안 담임을 했던 아이가 있었어요.
네.
근데 이 아이의 엄마와 아이가 딱 말씀하신 요 기질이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하면서 천천히 아이의 속도를 좀 맞춰주세요 했더니 이제 상호작용을 하는데 천천히 빨리 해보자. <laughs>
<laughs>
무슨 말이냐면 엄마도 타고나는 기질이 있기 때문에 쉽게 바뀌지 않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극 추구의 엄마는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아이한테 새로운 경험들을 많이 시켜주고 싶어요. 근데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익숙하고 편안해야 자기의 능력이 마음껏 발휘되는 친구란 말이에요. 근데 엄마가 계속해서 새로운 공간에 데려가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뭔가를 도전하래. 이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처음, 처음이 반복되다 보면 아이는 항상 서툴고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엄마는 그런 아이를 보면서 매일 답답하고 <laughs> 이해도 안 되고 그렇거든요.
<laughs> 그렇죠. 맞아. 이해도 안 되고 막.
그래서 위험회피 기질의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익숙한 데서 자기 능력이 발휘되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주고 천천히 해봐. 엄마랑 같이 해보자. 너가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도 괜찮아. 오히려 이렇게 조금 템포를 맞춰주면 아이가 조금 더 편안하게 적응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더 끄집어낼 수 있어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도 익숙한 걸 좋아하거든요. 시간 내서 도서관에 데려가면 그렇게 집에 있는 책을 들고 와요. <laughs> 속이 터져요, 정말. <laughs> 그렇지만 이 아이는 익숙한 게 편안하고 좋기 때문에 너무 반갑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면 그 집에 있는 책일지언정 한번 재미있게 읽어주고 이제 새로운 자극들을 조금씩 조금씩 아이 템포 맞춰서 이제 넣어주면 좀 도전해보고자 하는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 그렇게 좀 가는 거죠.
뭔가에 빠져갖고 계속 하는 반복지옥이라는 표현이 있던데요.
네.
이렇게 반복지옥에 빠지는 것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하셔서 어떻게 이거를 대처하면 좋을지도 알려주세요.
아이들을 떠올려 보면 처음 반복 지옥에 빠졌던 순간이 있어요.
맞아요.
계속해서 뒤집었던 그 순간, 뒤집기 지옥이라고 하죠. 이 뒤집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눕혀놓고 기저귀를 갈 수가 없을 정도로 뒤집거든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도 계단 지옥에 또 빠졌던 순간이 <laughs> 있어요. 카페에 가면 앉아서 커피를 한 모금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계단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고.
엄마 관절 어쩔 거야.
네. <laughs> 아이들이 어떤 발달의 기술을 하나 딱 터득할 때는 그 지옥에 빠진다.
<laughs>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하려고 한다, 해보고자 한다. 그걸 저는 본능이라고 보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엄마 아빠가 하지 말아야 될 게 뭘까요?
말리는 거겠죠.
그쵸. 내가 지금 이 기술을 하나 터득하기 위해서 반복해서 연습할 거야 이건데 그만해. 이렇게 던지면 안 돼. 뒤집으면 안 돼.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저희 아이가 이제 던지기 지옥에 빠졌을 때 예를 들어드리자면 계속 던질 거리를 제공하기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풍선에다가 끈을 달아서 천장에 다 매달았어요. 풍선을 던지면 다시 돌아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든지 좀 반복 지옥에 빠졌을 때는 아이가 욕구가 충족될 정도로 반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게 발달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고 보죠.
와. 원 없이 하게 해줘야 되는 거군요.
네. 근데 사실은 계속 빠져 있진 않아요. 저희 아이도 계단 지옥에 빠졌었던 순간이 있지만 지금은 엘리베이터 타고 에스컬레이터 타는 거 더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 너가 지금 이 부분이 지금 재미있고 발달하려고 하는구나. 이거 캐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부모가 육아하면서 알아야 할 핵심 원리들을 좀 많이 짚어주셨는데요. 끝으로 저희 육퇴한밤 시청자들께 응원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하루 부족했다고 엄마를 미워하고 아빠를 원망하는 아이들은 세상에 없거든요. 그렇지만 육아가 지치고 힘든 순간은 분명히 있어요. 이제 그럴 때마다 제가 육아 동지로 또 육아 멘토로 앞으로 쭉 함께 할 테니까 행복하고 건강한 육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늘 어려운 게 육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드실 때 우리 소장님 조언들 참고하시면서 아이와 좋은 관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